안녕하세요.
예.
서석구 변호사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자, 일단은 궁금한 게요. 그냥 단순하게 변호사와 변호를 받는 그 의뢰인의 입장에서 대통령을 자주 만나시는지 궁금하네요.
예. 예, 대통령 대표인단이 두 번에 걸쳐서 만났죠.
예.
그래서 한 번은 1시간 반, 또 한 번은 언론 보도에 보니까 80분인데 거의 아마 1시간 반 가까이 두 번에 걸쳐서 만났고, 그리고 일부 변호사들은 계속해서 변론의 도움을 받기 위해서 계속 대통령과 접촉을 하고 있습니다.
예, 뭐 전화로 하나요? 아니면은 뭐 대면?
아니, 이제 대면하는 경우도 있고요. 네, 전화로 하는 경우도 있고 그렇죠.
예, 서 변호사님께서는 뭐 최근에 만난 게 언제신가요?
제가 기억이 그런데, 1월 하순경이지 싶은데요. 네, 예, 예.
예, 설 전에 만나셨나요?
그렇죠. 예.
그렇군요. 자, 뭐 박근혜 대통령과 만나셨다면은 최근에 태극기를 들고서 탄핵에 반대하는 그 인원들이 늘고 있는 부분, 그리고 뭐 새누리당 친박계 의원들이 예전에는 뭐 탄핵이 언제쯤 될 것이라고 했던 의원들도 조금 입장을 바꿔서 집회에 참여해서 연설을 하고 있는 부분, 그리고 탄핵 기각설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이런 부분 얘기 좀 나눠보셨습니까?
예, 아니, 대통령과 그런 얘기를 나눈 것은 아니고요.
예.
어쨌든 1월 7일 기점으로 해가지고 경찰 공식 통보에서도 이 태극기 집회가 이 촛불 집회를 수적으로 압도하게 됐고, 그 이후에 14일, 21일, 2월 4일 계속해서 이 촛불 집회를 수적으로 압도하는 태극기 집회가 계속되면서 민심에 큰 변화가 왔는데, 이것의 가장 큰 원인은 보니까 그동안 그 촛불 집회를 주도했던 세력들이 대통령을 조사도 하자 했는데 뭐 단두대 처형할 단두대를 설치한다든가, 그리고 이 김일성 주체 사상을 따른 이석기를 석방하라, 내란 선동하고 기관시설 파괴가 내란 선동하는 이런 석방을 요구하기 때문에, 그리고 또 언론들이 그것을 고의적으로 국민들이 속이고 그걸 안 비춰주고 하야만 비춰줘가지고 순수한 그 촛불 민심인 것처럼 이렇게 했던 것들에 대해서 사람들이 깨닫게 되고, 또 북한의 노동신문이 남조선 언론을 진리와 정의의 대변자라고 입에 침이 마르도록 칭찬을 하고 극찬을 하고 이런 사태가 벌어지면서 국민들의 민심이 이렇게 달라지고 있기 때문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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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변호사님. 예. 예, 예. 저는 그 대통령과 만났을 때 어떤 말씀을 나눴는지 그걸 여쭤봐가지고요. 혹시 그 태극기 집회라고 뭐 통칭하고 있는데 탄핵을 반대하는 그 집단과 그리고 탄핵을 찬성하는 입장들, 거기서 이제 탄핵을 반대하는 그 집회 인원이 탄핵을 찬성하는 인원보다 넘어섰다, 그 인원을 넘어섰다고 하는 얘기는 어디서 나온 근거인가요?
아, 예. 예. 그렇죠.
혹시 뭐 어떤 조사 결과가 있나요?
그것이 1월 7일 경찰에서 공식 통계에서 발표했는데 1월 14일부터는 경찰이 공식 통계를 안 했지만은 우리가 수적으로도 예를 들면 그 다음에 집회 때는 촛불 집회가 그 촛불을 켜지가 않았죠.
예. 예.
왜 안 켜냐? 촛불을 켜면 수적으로 금방 드러나니까 켜지 않았고, 그리고 현재 그 촛불 집회 내부에서도 상당히 그 혼선이 빚어지면서 소위 이석기 그 민주노총 회원이 지금 80만입니다. 그리고 민중총궐기 그 참여 50여 개 단체 합하면 100만 원 훨씬 넘습니다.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처음에 그 많이 참여했던 숫자가 급격하게 줄어들고 있는 것은 민중총궐기 투쟁본부나 민노총 소속의 그 사람들조차도 확연하게 줄어들고 있는 것이 이게 분명한 변화라는 거죠.
네. 뭐 인심 변화에 대한 확실한 뭐 근거 자료 같은 게 있다는 말씀이신가요?
그렇죠. 그거는 뭐, 예를 들면 유튜브를 통해 가지고 그동안 그 텔레비에서도 예를 들면 그동안 그 언론에서 태극기 집회를 보도하지 않았던 언론에서도 이렇게 태극기 집회를 보도하면서 엄청난 인파가 몰려들고, 그리고 태극기 집회를 주도하고 있는 단체들은 그동안 자유민주주의 헌법적 가치나 북한 인권이라든가 또 그 한미 FTA는 제주 해군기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서로 저쪽과 견해가 달랐잖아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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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그래서 비교적 대한민국이나 이 민주공화국 체제를 수호하려는 세력이 주로 이 태극기 집회, 그리고 촛불 집회는 뭐 민주노총이라든가 민중총궐기 이런 집회들은 이석기 석방까지 요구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집회의 순수성이 결여되면서 이렇게 변화가 생긴 거죠.
예. 예, 변호사님. 예.
예.
자, 일단 변호사님 입장을 잘 들었고요. 저희가 시간이 정해져 있어서 물어볼 게 많거든요.
예. 예. 예.
오늘 대통령이 특검을 만났어야 되는 거 아니냐 하는 의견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국민과 약속한 부분이라고 하는 입장인데.
저는 저 개인 생각입니다만은, 저 개인 사견입니다만은, 특검 자체는 이거는 해체돼야 된다고 주장합니다.
예.
왜냐하면은, 특검은 과거에 특검법이나 검찰청법에 보면 검사의 정치적 중립 의무를 보장하고 있습니다.
예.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과거의 특검법의 그 특검 후보 추천위원회는 정당한 추천권이 없었어요. 정치적 중립성을 지키기 위해서. 그런데 헌정사상 초유로 또 세계 민주검찰 사상에도 유례가 없이 야당만, 정당 그것도 야당만 추천해가지고 특검을 구성하는 이런 것은 검찰의 그 정치적 중립성을 보장하고 있는 특검법과 검찰청법을 중대하게 위반했거든요.
예.
그래서 이런 특검은 사실상 해체돼야 되고, 그리고 최근에 아시겠지만 이 특검이 무리한 수사를 너무너무 많이 했잖아요. 비교한 대로 이재용 부회장의 경우에는 22시간 조사를 해가지고 새벽 아침 8시까지 잠을 안 재우고 이렇게 강행군 조사를 했죠. 자, 그런 조서에 의해서 얻은 거, 그리고 또 심지어는 2010년에, 13년에 후두암 절제 수술을 받아가지고 재발을 해가 2016년 또 후두암 수술을 해가지고 그리고 계속 치료를 요한다는 진단서까지 제출했는데도 불구하고 심야 조사 동의서를 받아가지고 심야 조사를 강행하거든요.
예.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도 보면 그 박채윤이라는 그 부인은 조사 과정에서 호흡 곤란을 해가지고 산소 마스크가 병원까지 실려갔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도 의사가 아무런 이상이 없다는 황당무계한 결론을 내가지고 뭐 그 다음날 다시 또 조사를 하고, 이 검찰이 너무나 무리하고 또 그 외에도 보면 아침 8시나 아침 9시까지 철야 조사하는 사람들도 있고, 이래서 너무너무 검찰이 하고 또 뭐 이 최순실의 경우에는 뭐 삼족을 멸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까지 하니까 실제로 검찰이 너무 무리하는 수사를 벌이고 있으니까 우리가 이런 특검이 과연 대한민국의 그 대통령을 조사한다는 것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거는 있을 수 없는 것이고 세계 검찰에도 유례가 없다.
예. 예. 그렇다면은 변호사님, 예. 예, 예, 예. 예, 예, 변호사님. 예. 예. 저희가, 예. 일단은 지금 변호사님이 박근혜 대통령 변호인이시니까 저희가 박 대통령 관련 내용에 더 집중해서 여쭤보겠습니다. 변호사님, 저희 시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네, 네. 네.
일단은 그러면은 특검의 그런 강제적인 조사 때문에 오늘 박근혜 대통령이 나오지 못했다. 약속을 지킬
아니, 그거는 모르겠고, 그거는 아마 그 대통령 측에서 발표한 것은 원래 이거 보안을 유지해가지고 하게 돼 있는데 그 약속을 갖다가
이게 특검법 12조에 의하면은 알 권리, 국민의 알 권리로 인해서 공개할 수도 있다고 그랬는데 그걸 지켰다고 하거든요. 그럼 어떻게 보십니까?
아니, 그건 왜냐하면은 그 특검이 그렇게 약속을 했으면 약속을 지켜줘야 될 겁니다. 그 약속을 안 했으면 그런 얘기가 지금 기자의 이 반문이 옳지만은 그렇게 약속을 했으면 그 약속을 지켜줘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현재요, 특검이 보면 그 자기들이 수사한 내용을 갖다가 그냥 그대로 대통령 지금 조사도 하지 않고 하고 대통령 유죄라고 특검 벌써 수사 발표를 했지 않습니까? 이거는 있을 수 없는 겁니다. 피의자의 무죄 주장을 할 수 있는 권리가 그 법적으로 보장되어 있고 심지어 하무라비 법전에도 옛날 태고적 최초의 법전에도 그게 보장되어 있는데 우리나라 검찰은 대통령 조사도 하기 전에 특검에서 벌써 유죄로 단정하는 거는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얘기죠.
예. 뭐 여러 가지 면에서 특검의
그래서 이런 식의 특검을 과연 저는 개인적입니다. 사견입니다.
예, 예.
이런 특검은 조사를 받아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예, 예.
대한민국의 헌정 사상에 이런 검찰은 인식이 있은 적이 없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은 이런 의견에 대해서는 어떤 답변을 내놓겠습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시간 끌기 작전을 쓰고 있는 거라에 대한 것은 어떻게 답변하시겠습니까?
아니죠. 아니죠. 왜냐하면 시간 끌기 아니죠. 지금 시간을 그냥 무리하게 그냥 졸속으로 막 강행하고 하는 것도 예를 들면 3월 9일 국회 소추에서 3월 9일 헌재 선고가 있자마자 언론이 뭐라고 보도했습니까? 3월 9일 헌재 선고 탄핵 인용을 기정사실로 해가지고 4월, 5월 대선이라고 이렇게 그냥 그 보도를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헌법재판소로서는 그런 언론 보도와 그런 언론 보도를 자초한 국회에 대해서 강력한 유감을 표명해야 되는데 거꾸로 대통령 변호인단에 대해서 무슨 무례하다는 이런 것은 도무지 납득할 수 없고 우리도 중대한 결심이라고 얘기하는 것도 따지고 보면 무더기로 증거를 기각할 경우에는 이런 단서까지 달았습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예. 예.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무더기로 증거를 기각했잖아요. 그래서 저희들이 다시 재신청을 해가지고 8명이 채용된 것은 헌재 스스로도 무더기로 증거 신청한 것이 국민들을 볼 때도 납득할 수 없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미리 이 선고 날짜를 딱 못 받고 거기에 맞춰가지고 모든 재판을 진행한다는 것은 이거는 곤란하죠.
자, 예, 변호사님.
예.
예, 그리고 하나 더 여쭤보면요.
네.
이정미 재판관이 퇴임을 하는 3월 13일을 넘기면은 뭐 유리하기 때문에 그거를 좀 넘기려고 보고 있다.
네. 아, 그런 건 아닙니다.
그건 어떻게 보시는지요?
그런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지금 현재 우리가 주장하는 것은 검찰의 수사 기록, 자, 이렇게 검찰이 가혹한 인권유린 조사를 하고, 그리고 적법 절차를 지키지 않고, 또 이렇게 가혹한 이런 특검이 정치적 중립성 의무를 위반한 이런 특검이 구성돼가지고 탄핵 사유를 맞추는 이런 증거를 이런 수사 기록에 의해 가지고 재판을 하면 안 되거든요.
예.
그래서 우리가 헌재에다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검찰 수사에 의존하지 말고 헌재가 독자적으로 탄핵 사유, 이거는 형사재판 아니니까 탄핵 사유에 대해서 이 공판 중심주의 입장에서 이 헌재 법정에서 증인들이 나와가지고 이 대통령 측 변호인단의 반대 신문권이 보장된 상태에서 이 결과 가지고 서로 공평하게 재판을 해야 되는 게 아니냐, 이 얘기입니다.
예.
예. 그래서 우리는 재판 끌기가 아니고 어디까지나 수사 기록에 이전해가지고 이렇게 대통령을
예. 예, 알겠습니다.
탄핵한다는 것은 있을 수 없으니까 하는 얘기.
예, 변호사님, 그러면 이제 시간 관계상 저희가 몇 가지만 더 짧게 여쭙겠습니다. 짧게 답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일단 변호인단이 앞으로 여러 가지 또 특검에 대응해서 어떤 행동을 취할 것이다라고 예상되는 것 중에 하나가 뭐 추가로 증인을 신청한다든지 변호인단 전원 사퇴, 그리고 뭐 대통령이 헌재 직접 출석하는 거 어느 정도 수준까지 검토하고 있습니까?
아니, 그거는, 우리가 아무 계획된 것은 없고, 다만, 헌재가 우리가 중대한 결심을 하게 된다는 것은 무더기로 증거를 기각한다든가 편파적으로 재판을 진행해가지고 하는 이런 경우에 불공정한,
예. 그러면 변호인단 전원 사퇴 계획은 전혀 없다는 말씀이신가요?
아니, 전혀 있고 없고 가는 게 앞으로의 재판 진행에 예를 들면 현재의 불공정한 재판 진행을 하는 경우에는 얼마든지 우리가 중대한 결심이라는 카드는 그 내용이 무엇인지는 밝힐 수 없지만은 재판 진행이 지나치게 편파적으로 진행될 때는 얼마든지 저희들은 중대한 결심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예.
예.
그러면 기각 일정은 헌법재판소에서 탄핵 관련된 결정을 내리는 거 언제쯤으로 예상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일정을, 우리는 예상은 안 합니다. 왜냐하면은, 3월 13일 이내에 충분히 심리가 된다면, 그거는 3월 13일 이내에 선고가 가능하지만은, 3월 13일 이내까지 충분한 심리가 안 된다면 그 시한을 또 그 이후도 선고될 수 있다는 것이죠.
예. 예, 그럼
그래서 저희들은 미리 무슨 언제까지 선고된다 안 된다 이렇게 안 합니다.
예.
이것이 저희들이 국회하고 저희하고 다른 겁니다.
예, 특검 연장을 반대하고 계시는지 이 점 짧게 끝으로 듣겠습니다.
제가 특검은 벌써 검사의 정치적 중립성을 위반한 이 특검 자체가 위법하게 구성됐고 또 특검이 너무 무리하게 가혹한 인권유린 수사를 자행하고 있으니까 이런 특검은 해체돼야 되고 연장은 절대 안 돼야 되는 것이고 국민들도 그와 같은 저희들의 소리에 공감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오늘